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무몰딩으로 간결한 라인들이 돋보이는 삼십일 평 아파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장을 담당했던 현장 실장님과 함께 진행하게 되었어요.
이 집은 오래된 집이었던 것만큼 확장 진행은 물론이고 외벽까지 특히 단열에 신경 써서 진행했습니다.
현관부터 시작합니다. 기존에 쓰러질 듯한 벽 철거 후 가벽과 통유리로 개방감을 주었고 신발장과 맞은편 단장까지 신설하여 수납공간 역시 확보한 현관입니다. 은은한 간접등과 타일, 현관 필름색까지 부드러운 이미지가 강한 공간이에요.
샤시 옆 날개벽까지 철거가 가능한 현장이라 모조리 철거해 말끔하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거실은 메인등과 곳곳에 매립등으로 전체적인 조도를 잡아주었고 커튼박스 속 간접등으로 화사함을 추가했어요. 거실과 주방은 무몰딩으로 딱 떨어지는 마감이 포인트입니다. 도배 마감을 제일 중요시 여긴 고객님이셔서 주방, 거실은 벽과 천장에 모두 석고를 쳐 칼같은 각을 만들어냈습니다.
입구방으로 향합니다. 입구방 역시 확장공사를 통해 한층 더 넓어진 모습이죠? 핑크 벽지로 러블리함이 가득한 아이방입니다.
그 다음 보실 곳은 주방이에요. 기존 사진을 보시면 조리공간도 적고 냉장고를 주방 앞쪽에 배치해서 거실에서 봤을 때 답답해 보이는 전형적인 옛날 아파트 구조죠. 기존 발코니를 향하던 통로를 벽으로 마감하고 가장 부피가 큰 냉장고를 안쪽에 배치해서 보다 탁 트인 시야감을 조성했어요. 싱크 역시 긴 디귿자 구조로 진행하여 조리 공간을 배로 늘렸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톤에 비앙코 골드를 얹어 세련돼 보이는 주방, 고객님 식탁까지 센스있게 비앙코 상판이네요.
공용욕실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그레이톤의 기본적인 실버 제품들을 썼을 뿐인데도 전이랑 확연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거울장 및 간접등으로 은은함을 추가했어요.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서 안방으로 가봅시다. 액자레일을 설치할 곳은 정무색 조명으로 환하게 싸주었어요.
그 다음 러블리함이 묻어나는 안방욕실입니다. 아이보리 타일을 사용한 베이직한 바탕에 젠다이 위쪽은 핑크 템바 타일로 구성해 포인트를 주었어요. 젠다이 졸리컷이 아닌 상판을 시공했는데도 타일과 색을 맞춰 전혀 이질감이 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용하기 편리하시도록 플랩장을 제작하였고 장 역시 가장자리를 골드로 구성하고 내부 콘센트 시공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주방 옆방으로 갑니다. 이 공간 역시 컬러감 있는 벽지를 사용해 생동감이 느껴지네요. 기존의 붙박이장까지 교체 완료한 모습. 기존의 샤시 하단부를 털고 전창으로 변경해서 발코니로 향하는 동선을 확보한 모습입니다. 큰 레이아웃 변경은 없었지만 이전과 비교했을 때 집을 새로 지은 거나 다름없는 것 같아요.
신경을 많이 쓴 만큼 아쉬움도 많았던 현장이었어요. 지금까지 분당 수내동에 위치한 삼십일 평 쌍용 아파트였습니다.